아! 아씨. 응? 미안하다! 어떻게 진입하는지 제대로 보여주겠어. 응? 한다면 한다. 김델로 아닙니까? 제발. 어.
A few inches later.
제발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넌 못 지나간다.
그거, 그거 막혀서 못 들어가?
야, 이 개새끼야! 어떤 녀석이 나한테 우유를 던졌어. 한 대만 맞아.
Hey.
I'm fast as fuck, boy.
Tactical nuke incoming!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야, 여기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있다. 오케이! 야, 이 빨갱이 새끼야! 거기 꼼짝 말고 있어! 내가 지금 전차를 가서 니는 어, 형. 아, 형! 아, 형! 아, 아, 형! 아, 형! 깡상 나봐봐, 나봐봐.
오, 뭐야, 방금 머리가 들어갔는데?
이거 봐봐, 이거 자세.
오, 이거 머리가, 머리가 들어갔어! 무슨 그 뭐지? 사슴이랑 곰 머리 장식해놓은 거 마냥 됐다니까.
오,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와, 이거 뭐야?
주댕이만 나와 있어.
오, 오, 내 방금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어, 어, 뭐야? 어, 날라다닌다.
둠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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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치.
오,
어, 됐다.
뭐야? 뭐야? 원근법 뭐야 이거? 맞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렇지.
씨발!
또, 또, 또.
에요, 님들 지하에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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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망치! 망치!
일로 와봐!
망치!
응, 안 돼! 응, 안 돼! 잠깐만. 아, 아. 어? 야! 이거 어디가 돌아가? 신나가지고 여기까지 굴러가네, 이 친구. 뭐야? 아, 씨발 뭐야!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
꺼져, 씨발.
어, 어, 여기서 오셨어요?
아니, 아, 이러시면 안 돼요. 저 이름 있어요.
아, 오늘 우리 같이 좋은 밤 한번 해볼 수 있는데.
진짜 씨발 리얼리티 뭐냐? 야, 클럽이냐? 부비부비. 어, 어머, 어디 만지시는 거예요? 그거 제 배터리라고요.
바퀴가 귀여운걸요?
깡통이는 내가 살려줄게. 좀만 기다려봐.
어, 혹시
자, 우리 좀만 기다려봐요. 우리 실크로 어린이.
Nuclear launch detected.
One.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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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가까우지 마! 가까우지 마! 저 새끼 새끼! 일로와, 일로와. 개새끼야! 일로와! 일로와!
이 son of a bitch!
아! 엎드려서.
좋아, 좋아, 씨발.
나!
인질
야야야야.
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니 사프를! 뭐야? 어? 어? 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이, 이거 캐주얼 아니었어? 랭크야? 씨발 뭐야 이거 삼 대 삼이 어떻게 또 캐주얼에서?
이거 무슨 구에서 그래?
Welcome to the Filthy Frank Show.
됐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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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오케이. 야 편안. 안 꺼내줘. 자, 뭔 소리야?
어?
어?
잠깐만.
어...
Let me out!
Let me out! Let me out! 풀어줘! 씨발! 씨발!
다리 저탄술! 그렇지!
야, 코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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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어? 어? 비켜봐 비켜봐.
비켜! 비켜! 니가 비켜!
니가 비켜 임마. 아! 왜 나만 씨발!
아유! 으요!
씨발! 아 이게 뭐야? 역시 여러분들 이래야 이래야 질게임이지. 인정? 고통받는 아군은 어떡하냐고? 내 할 바 아니지.
이놈 개쓰레기.
<laughs> 아니 뭐 뭐 뭐 야 우리 사 대 오니까 나이프라고 그럴까?